자, 지금 시간이 2023년 12월 26일 월요일 오전 9시 16분입니다. 곱버스. 예, 보합. 뭐 월봉까지는 볼 게 없어요. 자, 주봉이 저가를 깨느냐 마느냐. 예, 안 깼죠? 오? 아, 여기서 시작한 거구나. 지금 여기가 지금 침체죠. 여기는 반대로 침체. 그래서 저가만 안 깨지면 됩니다. 저가만 안 깨지면 된다. 예, 여기가 침체 구간이니까 저가만 안 깨지면 돼요. 저가를 안 깨면 매수할 수 있다. 근데 일봉은 지금 상단선에 걸렸죠? 그러니까 가격적으로 메리트 없어요. 지난주 저가가 안 깨지면 매수할 수 있는 겁니다. 개인이 295억 매도, 외국인이 296억 매도, 기관이 618억 매수. 기관이 사는 거 아까 제가 설명했듯이 차익 거래예요. 차익. 예, 차익은 방향이 없는 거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관이 사고 있는 618억은 상방에 배팅한 돈이 아니에요. 예? 위로 올라가는데 배팅한 돈이 아니라 그냥 basis 차이를 먹으려고 인위적으로 들어온 돈이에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선물은 아까 매수였는데 매도로 전환이 됐네요. 자, 지난주 저가를 깨느냐 마느냐, 그거 외엔 다른 이슈는 없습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